여드름은 단기적인 치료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장기적으로 생각하고 치료받으셔야 하고 치료 후에도 꾸준한 관리를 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울산디데이의원 원장 박성환입니다. 보통 사춘기가 시작되면서 피부에 여드름이 하나둘씩 올라오는 게 고민인 분들이 많습니다. 나이 들면 끝날 줄 알았는데 성인까지 여드름이 나면 정말 큰 고민거리가 되겠죠. 여드름은 치료받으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 오늘은 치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춘기에 남성 호르몬이 증가하여 피지선에서 피지가 과다하게 분비되면 모낭을 막거나 모낭에 상주하고 있는 균들이 염증을 일으켜 여드름을 발생시킵니다. 또한 민감한 피부에 화장품이나 스트레스 등이 내외부적으로 피부 자극으로 작용하면 여드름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피지의 분비량, 구성 등 유전적인 요인도 있습니다. 여드름은 면포성, 구진성, 화농성, 결절성 등 증상에 따라 다양한 종류로 발생하게 되는데요. 각각의 증상에 따른 진료가 장기적으로 필요합니다. 첫 번째, 염증과 균을 치료하는 항생제나 피지 분비를 억제하는 피지 조절제 약물 치료. 두 번째, 압출이나 필링과 같은 피부 관리. 세 번째, 피지선을 파괴시키는 골드 피티티 치료. 네 번째, 모공 흉터를 개선하는 바늘고주파 시술과 스킨부스터 치료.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색소 침착을 치료하는 각종 레이저 장비 시술 등이 있겠습니다. 실제 치료 사례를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붉은 염증성 여드름 자국과 모공 흉터 피부가 고민인 이십 대 남성입니다. 이분은 일 년 반에 걸쳐 다양한 치료를 종합적으로 시행하였는데 염증을 치료하는 골드 피티티, 모공 흉터를 치료하는 바늘고주파, 필링, 스킨부스터 주사, 색소를 치료하는 레이저까지 다양한 치료를 시행하였습니다. 여드름 염증과 붉은 자국들이 사라지고 모공 흉터도 많이 개선되었으며 피부가 하얘지는 미백 효과까지 보았습니다. 이분도 화농성 여드름과 흉터가 고민인 이십 대 남성입니다. 이렇게 염증이 심한 경우는 우선적으로 염증을 가라앉힌 후 단계적인 치료를 이어가게 됩니다. 골드 피티티 치료와 항생제, 피지 조절제 등의 약물 치료를 병행하였으며 이후 다양한 레이저 치료를 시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여드름이 사라지고 홍조가 개선되면서 피부가 많이 깨끗해지고 하얗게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염증이 가라앉은 후에는 레이저 제모 시술까지 추천드립니다. 여드름 치료는 장기적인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같은 시술을 여러 차례 반복하기도 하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경과가 비교적 빨리 좋아져서 육 개월간 십 회 치료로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신 케이스입니다.
다만 여드름은 치료를 섣불리 중단했을 때 재발하는 경우가 많아서 향후 경과를 항상 주시해야겠습니다. 첫 번째는 세안입니다. 약산성 세안제로 가벼운 세안을 하셔야 하고, 알칼리성 비누나 지나친 피지의 제거는 오히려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어 피부를 자극하고 과다한 피지 분비를 유발하여 여드름을 악화시킵니다. 둘째, 화장품을 사용하실 때에도 최대한 자극이 덜한 저자극성 여드름 전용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 머리카락이나 헤어 제품이 피부에 닿았을 때 자극으로 작용할 수 있어 이런 부분들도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평소 건강관리를 잘 해주시는 것도 중요한데 흡연, 음주, 스트레스 등은 당연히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넷째, 음식의 경우 여드름과 직접적인 연관은 없다는 게 통설이지만 특정 음식을 드시고 여드름이 악화되는 경험을 하셨다면 이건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드름은 단기적인 치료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장기적으로 생각하고 치료받으셔야 하고 치료 후에도 꾸준한 관리를 해야 합니다. 지속적으로 여드름이 생긴다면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꼭 피부과 방문하셔서 깨끗하게 치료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울산디데이의원 원장 박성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